8월 26일 화요일에 테슬라 코리아에서 문자가 하나 떨렁 날라왔어요. 카톡으로. 사전 예약 고객 안내 그러면서 사이버 트럭이 정식 출시되니까 주문을 확정 지으라는 메시지가 날라왔어요. 주문 전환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주문 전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빅보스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제가 타고 다녔던 자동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운전면허를 딴 거는 92년도 면허 번호예요. 92년도가 제가 대학을 입학하던 해거든요. 그때는 자동차가 없었고 원동기 면허를 먼저 땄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이 너무 시골이라서 저의 첫 차는 요거예요. 프라이드. 90년대 프라이드인데 그때가 어떤 때냐 하면 제가 두 학년 위에 형이 있는데 군대를 뒤늦게 가게 됐어요. 원래 형이 타던 차인데 맡겨놓고 간 셈이 된 거죠. 우리 집이 되게 시골에서 부잣집이었냐? 그 시골에서는 잘 사는 편인 거예요. 과수원 했었거든요. 근데 물론 서울서 정말 잘 사는 친구들에 비하면 비할 바가 아니죠. 근데 내가 또 철도 없을 당시고 그랬으니까 책값도 막 10만 원, 20만 원 되는 거 아버지한테 100만 원이라고 얘기해가지고 그걸로 막 술 사 먹고 맨날 있었기 때문에, 심지어 정확하진 않은데 우리 등록금이 한 500만 원 좀 안 되게 그렇게 나갔었는데 아버지한테 한 600만 원이라고 뻥을 쳤던 기억이. 근데 그 당시는 어땠냐면 기름값이 되게 쌌어요. 경유값은 180원, 213원 이랬었고 휘발유값은 500원대였어요. 저 차는 별명이 뭐였냐면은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가는 차라고 연비가 되게 좋았어요. 94년도부터 95년도, 96년도까지 탔어요. 근데 이걸로 정말 많이 돌아다녔어요. 어느 정도 탄 거냐면 택시 기사만큼 탄 거다. 8만 킬로 탄 차를 받았어요. 매각할 적에는 2년을 탔는데 25만 킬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25만 됐으니까 좀 덜덜거리기도 하고 좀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차를 바꿔야지 되겠는데 또 아버지한테 이제 또 살살살살 또 제가 차를 바꿔달라 이제 했죠. 일명 소투. 요 차인데 내 건 흰색이었어요. 요거 딱 요거예요. 내 차가 딱 요거였어요. 이제 이거를 새 차를 살 형편은 아니었던 거죠. 당시에 새 차가 한 1,100만 원에서 1,500만 원 사이였는데 당시에 한 700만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중고차로. 밤에 이 사람이 직거래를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갈라졌던 걸 용접해서 붙인 결함이 있는 차였는데 어린애가 와가지고 차 사겠다고 막 그러니까 얼마나 만만해 보였겠어요. 그래서 마음대로 눈탱이 친 거지. 96년도에 사가지고 99년도 될 때까지 탔어요. 인턴 때 타고 다녔죠. 요 차를 타고 인턴 때까지 탔다. 명분은 그거였지. 네가 왜 자동차가 필요하냐. 맨날 병원 처박혀서 일만 하는데. 가끔 오프가 나면 효율적으로 돌아다녀야지 되니까 자동차가 필요하다. 우리 학교는 인턴이 정말 힘든 병원이었기 때문에 24시간 정도? 24시간 조금 더 되게가 오프고요. 2주에 한 번 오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삶의 질이란 건 정말 최악 중에 악 중에 악이죠. 그 와중에 저는 그 오디오 좋아해가지고 여기다가 오디오 튜닝 해갖고 다녔어요. 아, 나 아직도 기억나요. 내 딴에는 소개팅을 했는데 인턴 때 힘든 와중에 나름 저기 오디오까지 튜닝돼 있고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소개팅을 했어요. 웬 여자애가 조그만 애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대학교 어디 다니냐 했더니 무슨 뉴욕에서 다닌대요. 그래서 이제 나는 자동차 자랑을 해야 되겠으니까 물어봤지. 뭐 타고 오셨냐고. 그랬더니 기사 아저씨가 데려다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약간 culture shock을 받았지. 그 다음에 강릉 아산병원에 이제 가정의학과 레지던트를 하러 가게 됐는데 이제 따로 떨어지게 되니까 차 한 대 갖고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얘기를 했죠. 우리 아버지 무슨 죄야? 내 차가 요거였어요. 요거. 아버지한테 얘기를 했죠. 레지던트를 강릉으로 간다. 왜 강릉으로 가냐? 월급을 많이 준다. 그 다음에 1인 1실 기숙사 제공이에요. 너무 파격적인 조건이잖아요. 인턴 레벨에서는. 근데 아버지가 지금도 기억나요. 990만 원 주고 사주셨고 99년도였는데 저게 95년형이었어요. 나 그것까지 기억해요. 저게 새 차로 살려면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 차였고 당시에 한 반값 정도 조금 안 되게 당시로서는 꽤 좋은 차예요. 왜냐하면 벤츠에서 한물 간 엔진을 그대로 갖다가 만든 자동차여가지고 내구성이 되게 좋았고 우리나라 SUV 중에 저런 디자인과 저런 크기가 별로 없었어요. 여기 또 오디오에 빠져 있어가지고 오디오만 한 500만 원어치 가까이 해놓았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외제차로 이제 하게 되는데 이제 그때 알게 된 형이 있어요. 지금 결과적으로는 사기꾼인데 나랑 내가 아는 지인들한테 수억 원어치 사기 쳐먹은 형인데 그 형이 자기가 타던 차를 나를 꼬셔가지고 팔아먹었죠. 요거예요. 요거 똑같은 차인데 화장품 회사 만든다고 온갖 투자 다 받고 나한테 일 시키고 뭐 나랑 같이 놀아주고 투자 받은 돈으로 자기는 5 시리즈로 바꾸면서 이 차를 나한테 넘긴 거예요. 연식도 나한테 처음에 속여가지고. 근데 그 당시에 나는 그런 개념이 없을 때니까 그 당시에 BMW 외제차는 어떤 느낌이냐 하면 2001년도거든요. 그때가 만으로 27살 때니까 요즘 27살짜리 남자가 페라리 탄다고 생각하면 돼요. 저거를 내가 1,400만 원에 인수했거든요. 아, 1,800만 원인가에 인수를 했는데 그게 적정 가격이었어요. 사실은 나중에 수리비도 꽤 들어가고 그래서 무쏘를 이제 아버지 몰래 매각. 그 와중에 오디오 튜닝을 해가지고 테레비가 이렇게 쭉 나와갖고 탁 쓰면 테레비가 달리는 그 당시에 요거를 타가지고 언제까지 탔냐면은 2001년도에 사가지고 2005년도까지 탔어요. 딱 탔는데 차가 너무 잘 나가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탔던 차하고는 너무너무 달랐어요. 내가 BMW 여러 번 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랬었는데도 저 주행감은 아직까지 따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요즘 차들도 저 차만큼 이렇게 확확 잘 달리는 차를 타보지 못한 것 같아요. L6거든요. 직렬 6기통이에요. 2500cc 직렬 6기통이거든요. 엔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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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실린더가 놓인 사진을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V6 그러잖아요. V자 모양으로 실린더가 배치가 돼 있거든요. 이렇게 배치돼 있으면은 하나, 둘, 세 쌍만 있으면 길이가 짧잖아요. 그러면 조그만 차에 넣기 좋단 말이에요. 직렬로 놓여 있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왔다 하는 게 6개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직렬 6기통을 생산하는 자동차 회사들이 되게 많은데 그 당시만 해도 약간 실키 6라 그래서 BMW만의 어떤 아이덴티티 비슷한 거예요. 직렬 6기통이.
이렇게 하면은 진동이 서로 상쇄가 돼요. 그래서 진동이 덜한데 이거를 세로로 같은 방향으로 하면 찍어 누르는 힘은 더 좋은 대신 진동이 훨씬 심해요. 진동을 줄이는 것이 자동차 회사의 기술력인데 BMW는 파워가 월등히 좋으면서도 진동이 적게 하는 기술력을 이루어냈대요. 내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를 그 당시에 들었어요. 소개팅 선 그 당시에만 한 30번 넘게 본 것 같은데 내 별명은 백전백승이었어요. 의사인데다가 젊고 멀쩡한 데다가 그 당시 내가 좀 날씬했거든요. 사실은 내가 쥐뿔도 없어. 내가 이목구비가 비교적 선명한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백전백승이었어요. 나는 그 소위 결정사, 커플 매니저. 나는 이제 하면은 여자들은 다 애프터가 들어오는 거예요, 나한테. 뭐 한두 번 더 본 사람들도 있긴 한데 아, 아니야. 그런 생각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한 대여섯 명 지난 다음에는 진짜로 성사를 시키기를 원하거든요. 한없이 날 울고 먹을 순 없으니까. 그래서 나중에는 파일을 줬어요. 네가 고르라고. 나는 한 이 정도 되는 거를 얘는 아웃 아웃 그러면서 막 커플 매니저님이 나중에는 파일을 나한테 던졌다. 휙 던지면서 네가 고르라고. 그거 내가 골라서 한 두어 명 만났는데 사진하고 많이 다른 거야. 그래서 요거를 타고 이제 전문의를 따고 군대를 가게 됐어요. 군의관으로 가게 됐는데 입대하는 곳이 영천이었는데 강원도 인제 양구 원통. 거기가 뭐냐면 인제 가면 언제 오나 그런 동네거든요. 격오지 서열이라는 게 있어요. 열악한 데로 가면 2년차 때는 좋은 데로 갈 수 있게 순서를 포인트를 주는데 포인트가 제일 높은 데예요. 최악 중에 악 중에 악으로 간 거지. 저 차를 원통으로 끌고 갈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군대는 서열 문화가 있는 곳인데 저런 게 있으면 곤란해요. 그래서 군대에서 탈 용으로 내가 400만 원 주고 갤로퍼 트럭을 샀어요. 근데 원통에 되게 커다란 주차장이 있었는데 저기를 갖다 놨어요, 저 차를. 근데 이제 이게 화제가 된 거지. 너 주차장에 BMW 있는 거 봤냐? 그 당시에 이제 어떤 재벌집 아들이 군대에 왔는데 그 당시 내 나이 만으로 28살. 그러다가 뭐 이 여자 저 여자 많이 만나다가 옆부대 군의관 소개로 와이프를 알게 된 거지. 와이프는 이제 무용도 했었고 얼굴도 이쁘고 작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내가 이제 반한 거지. 와이프랑 연애를 요 차를 타고 했는데 와이프 그때 무용 레슨하러 다닐 텐데 고속도로 많이 타고 다녔어요. 근데 우리 와이프가 달리기를 나보다 더 좋아해요. 더 과격하게 운전하는 사람이라. 저게 기름을 엄청 많이 먹는 차인데 와이프 한번 빌려주고 나면 가끔 과속딱지도 날라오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어요. 2005년도에 내가 성남에 개원을 했거든요. 이것도 몇 년 타니까 또 지겹기도 하고 좁기도 했어요. 아이가 생기니까 아이까지 타고 다니기에는 좀 좁고 불편했어요. 그래서 차를 바꿨죠. 이렇게 생겼어요. 요 차거든요. 요거를 사가지고 꽤 타고 다녔어요. 이제 패밀리카로 타고 다닌 거죠. 요거는 우리가 운이 좋은 차라고 얘기를 해요. 요거 타고 다닐 적에 계속 뭔가 사업이 커지고 잘 되고 있었어요. 기운이 좋은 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요거 타고도 열심히 많이 돌아다녔죠. 그 다음에 2007년도가 돼서 요게 조금 지겨워진 거지. 마티즈가 한 대 더 있었어요. 마티즈를 왜 샀었냐? 클리닉이 있었거든요. 광고를 하고 싶은데 그 광고판을 세우고 싶었어요. 근데 그 세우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좋아, 그렇다면 내가 여기 사니까 입주민이니까 저기다 wrapping해갖고 저걸 세워놓자, 이렇게 된 거예요. 저거를 wrapping을 해가지고 그 입구에다 맨날 세워놨어요. 가끔 타고 다니고. 너무 좋은 아이디어지. 당시에는 혁명적이었어요. 요거를 같이 타고 다녔다. 아까 그 그랜저하고 같이.
2007년도에 이제 압구정으로 넘어왔거든요. 병원을 그쪽 거를 매각하고 압구정으로 넘어왔어요. 그 당시에 이제 또 외제차를 또 타보고 싶은 거지. 그래서 요 IS250을 탔어요. 뭐에 꽂혔는지 내가 또 이거를 샀어요. 작은 차가 싫어서 큰 차로 바꿔놓고 큰 차에서 다시 작은 차로 갔어요. 그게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병원을 이제 압구정으로 옮긴 지 얼마 안 됐을 때라서 약간 겸손하고 눈에 덜 띄는 차를 사자. 그래서 놓고 고민했던 게 BMW 3 시리즈, 요거 아우디 A4 이렇게 놓고 고민했는데 다 타봤거든요. 근데 승차감이 압도적으로 이게 좋았고 모든 옵션들이 이게 다 갖춰져 있었어요. 그리고 또 병원이 좀 그때 자리 잡아가기 시작할 때였어요. 그때부터는 이제 바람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눈에 띄는 차도 좀 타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처음으로 2009년도에 무언 차를 샀냐면은 BMW G4를 산 거예요. 요거 뚜껑 열리는 차를 산 거예요. 근데 와이프도 이제 차를 좋아했었기 때문에 와이프가 주로 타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너무 좋아했어요. 트랜스포머라고 막 변신 로봇처럼 이게 뚜껑이 열리거든요. 그리고 지금처럼 2000cc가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6기통 3000cc 차였기 때문에 레이싱 능력도 굉장히 좋고, 단지 이제 짐칸 작고 둘이 타는 차였기 때문에 와이프가 거의 혼자서 타고 다니고 나는 아주 가끔 얻어 타는 정도였어요. G4가 있으니까 가족들이 다 탈 수가 없잖아요. 2인승이니까. 카니발이 한 대가 더 있었어요. 아, 이거 요렇게 생긴, 뒷모습 요렇게 생긴 차예요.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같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저게 한 대 더 있었고 나는 주로 저걸 타고 다녔다. 와이프가 G4를 타다가 좀 지겨워진 거예요. 파나메라 사달라 그래갖고 차를 파나메라로 바꿨어요. 와이프 차를. 3.0 4X 요거예요, 딱. 그래서 와이프는 너무 좋아했어요, 이 차를. 왜냐하면 two door만 타다가 이거를 타보니까 너무 좋은 거지. 그래서 나는 가끔 얻어 타는 정도. 그 당시 카니발 주로 타고 다니고. 그 당시에 이거는 할부로 안 했어요. 일시불로 샀던 것 같아요. 이제 성형외과 의사들 동네에 이제 예비군 훈련 갔다 만난 친구들이 있거든요. 지금도 친하게 지내고 있는데, 걔가 어느 날 아 잠깐 나와보래요. 벤틀리를 사가지고 GT 6.0, V12, V8도 아니고 12기통짜리 요거를 사가지고 나한테 키 딱 주면서 야 한번 몰아봐 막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 되게 자극이 됐거든요. 왜냐하면 그 친구가 나랑 예비군 훈련 때 같이 만났었고, 뭐 지금도 굉장히 잘 나가는 성형외과, 유방이랑 힙업 성형계에서 뭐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잘 나가는 성형외과 의사인데, 나보고 아, 야 한번 몰아봐 이렇게 던져준 거예요. 나는 이제 그런 인터페이스를 처음 본 거지. 전부 손이 닿는 데는 다 가죽으로 돼 있어요. 되게 느낌 좋은 가죽으로 돼 있고, 14년도쯤이에요. 컨티넨탈 GT 2015 국방색. 그 당시에는 국방색이 유행이었어요. 딱 요거. 너무 이쁜 거지. 2014년도에 이 자랑하는 걸 보고 이제 자극을 좀 받고, 아 저런 세계도 있구나. 차가 정말 미끌미끌하더라고요. 승차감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나도 저거를 주문을 했어요. 큰맘 먹고 주문을 했지, 할부로. 현대아파트 내가 그때 살고 있을 때니까 그 현대아파트 있는 압구정 교회 앞에 공간이 좀 넓거든요. 거기에 걔네는 배송을, 탁송을 뭐냐면 차를 딱 실어가지고 와요. 컨테이너에 쭉 내려서 딱 내려주고 어떻게 어떻게 몰아라 설명해주고 딱 가거든요. 지금 같았었으면 언박싱으로 사진 찍었, 동영상도 찍었을 텐데, 이제 그거를 쫙 사람들이 막 쫙 쳐다봐요. 이건 뭔가 싶어가지고 딱 내려주고 딱 탔는데 너무너무 행복한 거지. 아 이게 성공의 맛인가 막 이러면서. 파나메라도 너무 좋았지만 그 가죽의 질감이 파나메라하고도 많이 달랐어요. 그 다음에 천장까지 다 가죽으로 돼 있으니까 너무 황홀한 느낌.
그리고 이제 벤틀리로 바꾸면서 되게 좋은 점이 있었어요. 어떠냐면 사람들이 양보를 진짜 잘해줘요. 깜빡이만 켜면 다 비켜줘요. 양보 굉장히 잘해주고 그런 게 좀 있고, 사람들이 야, 네 신랑 어디 간다 우리 와이프한테 내 동선이 막 보고가 되는 거예요. 다 학부형들이고 막 이 동네 사람들 잔뜩 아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불편하고 좋았죠. 근데 이게 그 당시에 내가 또 살이 좀 쪘거든요. 투도어예요. 투도어. 투도어라 가지고 문짝이 너무 커서 내가 뚱뚱하니까 이거 빠져나가기가 너무 힘든 거지. 그래서 이게 뭐냐 이러고 있다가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죠. 아, 이건 좀 나한테 좀 아닌 것 같다. 너무 눈에 띄기도 하고 사람들 보기에도 조금 그렇고 뭐 네가 타라. 그랬더니 1년 만에 이제 와이프한테 나 옮겼어요. 파나메라는 우리 처남한테 팔고 와이프가 벤틀리로 옮겼는데, 와이프는 또 벤틀리 타보니까 또 막상 너무 좋거든. 근데 이것도 몇 년 탔더니 이제 덜덜 소리가 조금 나는 거예요. 좋긴 한데 와이프도 이제 투도어가 불편해진 거지. 그래서 플라잉 스퍼로 요 차거든요. 와이프 차를 요걸로 바꿨어요. 요거는 정식 수입이 안 돼요. 12기통은. 어느 순간 우리나라 배출가스 규제 때문에 12기통을 우리나라에서 정식으로 수입을 안 해요. 근데 나는 12기통도 한번 타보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요거를 병행 수입 제품으로 계속 알아보다가 1년이 안 된 차를 그 당시에 5억 가까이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승차감이 어떠냐면 컨티넨탈 GT보다 훨씬 무거워, 묵직해요. 굉장히 묵직하고 좀 둔하게 나가요. 하지만 역시 구름 위를 미끄러져 나가는, 약간 요트 타고 물 위에 쓱 미끄러져 나가는 듯한 느낌 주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이나믹하게 탈 차는 아니에요. 시야도 조금 불편해요. 뭐 요렇다. 요거는 좋은 차예요. 굉장히 좋은 고급 차예요. 그리고 나서 차를 뭘로 바꿨냐면은 요 차로 바꿨어요. 딱 색깔도 쥐색 딱 요거예요. 차간거리 유지되고 차선까지 지켜지는 자율주행 기능이 처음 나온 거예요. 지금은 국산차도 그런 거 웬만하면 다 되잖아요. 근데 일단 2016년도인가 그때쯤인데 이건 난 너무 편한 거지. 문짝도 작고 3000cc고 AMG 돼 있어가지고 튜닝된, 이것도 마력수도 한 400마력 되는 차였던 것 같은데 차도 굉장히 잘 나가고, 하지만 벤틀리와는 확실히 격차가 있었어요. 승차감도 격차가 있었고 안에 내장재 고급감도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내가 편하게 타고 다니기엔 너무 좋았어요. 요거 한 1년 탔는데 그 당시에 이제 테슬라가 막 나온 거예요. 모델 S가 먼저 나왔어요. 모델 S가 먼저 나왔는데 테슬라가 그때 막 뜰 때예요. 테슬라 주식 그때 안 산 거를 너무너무 후회하고 있는데, 이때 2016년도 요때쯤인데 모델 S P100D 처음 나왔던 초기 모델 그 다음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온라인으로 주문을 받는다길래 그냥 계약금이 100만 원인가 그랬어요. 그냥 걸어놨어요. 아무 생각 없이. 벤츠 한 1년쯤 탔을 때쯤 갑자기 문자가 띵 날라온 거예요. 네 차 나왔으니까 찾아가래요. <laughs> 얘들은 예고편이 되게 빡세요. 언제까지 찾아가라. 갑자기 연락 와요. 어이? 이걸 산 거지. 아무 생각 없이. 근데 차를 받았는데 타던 벤츠는 이제 장인어른한테 넘겼어요. 타보니까 이게 또 너무 좋은 신세계인 거야. 게다가 나는 충전이 스트레스가 없었던 것이 병원 주차장에 개인적인 그 충전기를 설치를 했어요. 주유소 갈 일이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편한 거지. 그 다음에 전기세랑 기름값 따져보면 4분의 1이었어요. 내가 저 차의 메리트가 뭐였냐면 슈퍼차저 공짜였어요. 하지만 공짜 슈퍼차저를 주차장 찾아가는 게 일이었기 때문에 나는 거의 병원에서 했었다. 그래도 휘발유값 대비 4분의 1이었다.
마력수로 따지면은 한 600마력대였거든요. 제로백이라는 말을 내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아무튼 100km 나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2초대였어요. 2초대. 근데 이거를 타보니까 좀 신세계인 거지. 그 다음 자율주행 기능이 굉장히 완성도 높아요. 굴곡이 심하게 진데도 자율주행 웬만하면 커버가 되는. 요게 한 내가 가격을 한 1억 4천만 원 정도 주고 샀어요. 그 다음에 팔 적에는 한 8천만 원에 골프에 또 되게 잠깐 미쳐 있었거든요. 그래서 SUV에 잠깐 꽂힌 거예요. 큰 차에. 그래서 요걸 또 샀어요. SUV에. 포드 에비에이터를 샀어요. 이렇게. 차는 엄청 크고 뭐 7명까지 탈 수 있고 그런 차였는데 짐도 많이 싣고 좋았어요. 골프 잘 치러 다니고 또 3000cc라서 또 차도 되게 잘 나갔었어요. 근데 디테일이 조금 떨어지는 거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디스플레이가 너무 안 좋아요. 앱이랑 디스플레이가 정말 기능이 안 좋고 요만해요. 불편해. 거기서 오는 불편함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잠깐 탔어요. 한 1년 정도 탔던 것 같고 나름 괜찮은 차였지만, 그러던 차에 벤츠 S클래스 580, 벤츠 580을 내가 사게 된 거지, 이 당시에. 지금 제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입니다. 이거 2022년도 12월 달에 지금 3년째 타고 있는데 지금도 새 차랑 컨디션 거의 똑같아요. 사고도 한번 난 적이 없고. 그래서 이거 되게 좋은 게 있어요. 강남에서 눈에도 덜 띄고 이제 남들 보기에도 내가 뭐 지금 이 나이에 지금 50 넘었는데 벤츠 S클래스 탄다 그래서 뭐라고 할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되게 무난한 좋은 차다. 요거는 뭐 좋은 게 디스플레이가 되게 커요. 자율주행 기능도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큰 차치고는 문짝이 크지 않아서 들고 날기에 조금 편리한 편이에요. 요거를 지금 타고 다니고 있다. 그 다음에 사이버트럭이 국내에 갑자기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갑자기 연락받았어요. 갑자기 네 차 나올 거니까 수령할 거냐 말 거냐 정식 계약해라. 이게 잊고 있었어요. 나는. 나 이거 언제 주문했는지도 모르겠어요. 2019년도 아니면 20년도거든요. 이게 출시된다라고 할 때 얼마 안 됐을 적에 내가 주문했어요. 우리나라에서 뭐 손꼽힐 정도로 빠르지는 않은데 그래도 좀 빠른 편에 속하는, 이게 주문하는데 비용을 얼마를 받았냐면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그대로 되팔아도 나는 손해가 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에 별 생각 없이 주문을 해놨어요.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10만 원밖에 안 하길래 그냥 주문 예약을 넣어놨거든요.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한 오후 4시 16분 카톡이 또 날라왔어요. 주문 전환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주문 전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주문해놓은 사이버트럭이 있죠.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최종 가격을 확인하세요. 모델은 all-wheel drive로 할 것이냐 사이버 비스트로 할 것이냐. 근데 저는 거리 때문에 all-wheel drive를 하고 싶은데 20km 밖에 차이가 안 나는 데다가 사이버 비스트가 내장이 더 고급 옵션이 자동으로 들어가는 게 더 많대요. 그래서 1,500만 원 차이고 그러니까 그냥 사이버 비스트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옵션이 Tactical Gray Deco, 여기에 그레이색으로 갈 거냐 아니면 화이트로 갈 거냐인데, 저 옛날 차도 내장 화이트였거든요. 그래서 화이트가 훨씬 이쁜 것 같은데 화이트로 하면 350만 원이 붙네요. 자세히 알아보니까 스튜디오 수준의 사운드, dual subwoofer를 포함한 15개의 스피커를 적용했고 dual 마이크로 매우 선명한 통화 품질을 제공한대요. 실내 공기 정화도 뭐 잘 된다라고, 열선 및 냉각 시트는 요즘 웬만한 차 다 있는데, 맞춤 실내 조명, 저는 실내 요란한 조명 별로 안 좋아하는데, dual HD 터치 스크린, 우주 공간처럼 조용한 실내라는데 그건 타봐야지 알겠죠? 그 다음에 고속 장치 충전 그런 게 있는데 가격은 1억 6,350만 원. 좀 약간 그런 게 자율주행에 관한 언급이 없어요. 오토파일럿이 되느냐 FSD가 되느냐 가지고 되게 말이 많았는데 그거는 좀 더 살펴봐야지 될 것 같아요. 오토파일럿 기능이 없고 full self driving도 안 되면 테슬라로서의 메리트가 있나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네요. 주문하기 됐네요. 주문을 마쳤습니다. 11월 말 이후로 순차적으로 연락이 온다니까 10월달 중순 정도 되면 연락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정식 계약으로 전환을 했죠. 근데 옵션이 우리나라에서는 럭스 패키지도 없고 full self driving도 안 된대요. 근데 모르겠어요. 나중에 뭐 되게 해줄지. 근데 자율주행 기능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고 차선 지킴이랑 차간거리 유지 정도는 된대요. 난 그것만 있으면 되거든요. 사실 나는 고성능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필요가 없는데 왜 사이버 비스트로 주문을 했느냐. 몇 가지 옵션이 사이버 비스트에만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내장이 좀 더 이쁘고 이런 게 있어서, 그 다음에 주행거리 되게 중요한데 주행거리가 차이가 많이 나면은 그냥 AWD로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1,600만 원인가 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럼 나로서는 사이버 비스트를 주문 안 할 이유가 없었죠. 걱정거리는 하나 있어요. 이게 폭이 넓거든요. 주차하기가. 근데 저거는 아마 지금 되는지, 국산차도 웬만하면은 내린 다음에 주차하는 게 되거든요. 그러면 훨씬 편하죠. 타고 내리는 게 문제지, 주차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 다음에 옆차가 이제 찍는 게 문제인데 워낙 스테인리스 스틸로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어갖고 옆차 문콕하면은 옆차가 다치는 약간 그런. 그 다음에 삥삥 이렇게 여러 바퀴 돌리지 않아요. 이렇게 돌리면 끝까지 돌린 거예요. 자동으로 그거를 딱 맞게 조절을 해준대요. 나 안 몰아봐서 그 느낌은 모르겠는데 나중에 차 나오면은 시승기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은 게 있어요. 뒤에 트럭 자리가 있으니까 나는 골프백 4개 다 실을 수 있고 실내 공간 되게 넓거든요. 그런 면에 있어서는 기대가 되고, 내가 또 오토바이가 있잖아요. 저거 잘 하면은 잘 묶으면 오토바이를 뒤에 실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 이런 형태로 뒤에다가 오토바이 펼치면은 이 길이가 될 거거든요. 요거 하나 판때기 하나 있으면은 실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내가 갖고 있어요. 나한테 되게 임팩트, 되게 스토리가 길었던 게 프라이드하고 사실은 BMW 3 시리즈였거든요. 나한테 가장 큰 그 라이프스타일의 변화를 준 차는 당연 단연 프라이드예요. 왜냐하면 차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그 라이프 퀄리티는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 다음에 차종을 바꾸면서 내가 많이 변했던 거는 무쏘 타다가 BMW로 바꿨을 때 그 격차는 정말 컸어요. 내 라이프 스타일에 가장 큰 변화를 줬던 자동차는 프라이드, 그 다음은 BMW 3 시리즈였다. 지금은 이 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재미있게 탈 수 있지 않을까. 가장 좋은 차는 나한테 맞는 차죠. 내가 지금까지 탄 차 중에는 컨티넨탈 GT가 제일 좋았는데 나에게 맞지 않는 차예요. 제일 좋으면 뭐해, 나에게 잘 맞지 않는데. 타고 싶은 차는 뭐 롤스로이스 이런 거 한번 타보고 싶어요. 좀 어린 친구들이 좋아하는 눈에 띄는 차를 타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어느 정도 은퇴 모드 내지는 exit mode가 됐을 적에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30년 전 프라이드로 시작해서 벤틀리 플렉스까지, 현재는 벤츠 클래스에서 사이버트럭으로 가는 중입니다. 바로 사이버트럭 시승기 coming soon. 빅보스 3000 파이팅!